안녕. 오늘 영상은 자라 haul입니다. 약간 기본 니트인데 또 너무 예쁜 그런 <laughs> 옷들하고 스커트, 스커트랑 연말룩으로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옷도 구입을 해가지고 좀 다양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부츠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 좀 완전 성공했어요. 이렇게 덮여있는 이런 부츠 많이 보이잖아요. 이런 부츠가 있긴 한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스틸레토 힐처럼 좀 뾰족하고 이 앞 코도 되게 뾰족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의 슈즈를 갖고 싶었는데 이걸 딱 자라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잘 신겠다 하고 바로 구입을 했었어요. 완전 굽이 완전 통굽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 chunky한 느낌이라서 예쁘고 여기에 이 버클 포인트가 있는데 포인 이런? 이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이 통이 되게 넓은 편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리가 진짜 얇아 보여요. 근데 정말 넓다. <laughs> 그래서 옆모습 보면은 종아리가 여기 있고 막 이렇게 약간 여기가 좀 많이 이렇게 <laughs> 뚫린 듯한 느낌? 진짜 좀 긴 스커트 같은 거 입으면은 정말 바지를 위에 입은 것처럼 그렇게 연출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보통 딱 맞으면 이백삼십인데 옷 사이즈 그냥 반 사이즈 정도 up해서 신는 편이라 이거 이백삼십오로 구입했는데 딱 잘 맞고 딱 여유 있게 살짝 여유 있게 잘 맞고 또 편한 착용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니트 무난하게 입는데 또 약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되게 예뻐요. 이런 좀 털감 느껴지는 니트 소재인데 되게 부들부들하고 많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은 딱 두께감도 좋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가디건 형식으로 돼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고정을 해놓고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다 닫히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벌어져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진짜 아우터처럼 보이게끔 이런 포켓 디테일도 있는데 이거는 가짜 포켓. 지금 제가 안에 입고 있는 거는 이거 작년에 세릭에서 구입했던 폴라티인데 이런 티셔츠랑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top 하나만 입고 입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완전 기본 그냥 블랙 폴라티 있잖아요. 회색이나 그런 거랑 같이 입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스커트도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조금 얇기는 해요. 겨울 완전 한겨울용처럼 니트 소재나 그런 건 아니긴 한데 그냥 사계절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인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이 십일 도인데 이 정도 기온일 때는 그래도 약간 비치는 검은색 스타킹 같은 거 신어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입고, 진짜 추운 날에는 기모 <laughs> 검은 색깔 그런 스타킹 있잖아요. 그런 거 신고 이거 입어주시면 돼요. 이 벨트 디테일이 있어요. 이게 진짜 예쁘고 이 밑으로 플레어 스커트처럼 이렇게 떨어져서 앞뒤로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핏도 예쁘고 좀 약간 귀여운 듯한 느낌이 나는 스커트였어요. 기장도 제 기준에 딱 예쁜 기장감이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안에 그 속바지도 들어있어요. 그냥 딱 진짜 바지처럼 생긴, 안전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건데요. 이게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를 단독으로 입어도 예쁜데 좀 레이어드 해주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고 착용감이 진짜 좋아요. 막 꺼끌거린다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이렇게 살짝 털감 있는 소재고 팔도 저한테 너무 짧지 않게끔 와가지고 레이어드 같은 거 해줬을 때 이 파란 색깔 부분이 소매 이게 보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위에 뭔가를 입었을 때. 그리고 크롭이라서 더 레이어드 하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냥 이런 거 지금 입은 거 밑에다가 입어도 되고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저 위에다가 이 가디건을 입었어요. 진짜 이거는 정말 그냥 기본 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손 많이 가고 유행 없이 그냥 매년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좀 컬러감 있는 제품이라든지 이런 티셔츠랑 같이 입어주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사이즈도 너무 크지도 않은데 또 완전 딱 달라붙는 그거는 아니고 약간 여유 있어가지고 이 안에다가 얇은 그런 티셔츠 이런 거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단추 들어가 있는 이런 약간 짤막한 기장이에요. 살짝 엉덩이 정도 내려와가지고 약간 크롭되게 입고 싶다 하면은 그냥 이 단추 몇 개 밑에 열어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부들부들하고 착용감도 되게 좋습니다. 약간 살짝 폭닥한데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 너무 두껍지도 않고. 그리고 같이 입은 스커트는 이건데 이것도 되게 예쁘다요. 이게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는 스커트인데 뒤에서 봤을 때는 팬츠예요. 숏팬츠. 그래서 정말 귀엽고 이런 숏팬츠만의 또 매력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위에가 흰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즘에 뭔지 아시죠? 약간 그 위에 속옷 살짝 보이게 그렇게 입잖아요. 근데 완전 그 속옷 같아 보이지는 않는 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포인트는 딱 돼주는데 또 너무 과하지는 않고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주머니도 있어서 진짜 편하고 핏도 예쁘고 기장도 딱 제가 좋아하는 기장이고 블랙 스타킹이나 그레이 컬러 스타킹이나 이런 거 입고 입어줘도 되고 맨다리에 살색 스타킹 신고 입어줘도 되고 부츠랑도 잘 어울리는데 로퍼랑 신어줘도 되게 잘 어울렸던 제품이에요. 완전 그냥 그레이 컬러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딱 이 기본 <laughs> 디자인 니트예요. 근데 핏도 뭔가 약간 부들부들 흐물흐물 떨어지는 뭔가 예쁜 핏이고 이제 방금 보여드린 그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그냥 좀 포인트 되는 스커트 입은 날에 이걸로 입어줘도 좋고 그냥 무난하게 바지 입은 날 입어주셔도 좋고 진짜 얘도 정말 그냥 매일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약간 hairy한 소재고 이렇게 막 잡아당기면은 털이 빠지는데 막 아, 털 너무 날린다 막, 아, 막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이게 그냥 처음에 딱 입었을 때는 되게 부드럽거든요. 조금 입고 있다 보면은 뭔가 따끔거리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예민하신 분들은 한번 좀 착용을 해보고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입은 이 스커트가 이 허리 부분이 약간 포인트여가지고 근데 얘는 또 얇아서 안에 바지 안에 넣어 입기도 좋더라고요. 그냥 살짝 넣어가지고 입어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스커트를 구입을 했습니다. 롱한 기장감의 스커트인데 여기 맨 위에 있는 이 소재는 다 비치는 이런 거예요. 근데 이 안에 안감이 있어가지고 한 무릎 정도까지는 안 비치고 그 밑으로 이제 뚫려있는 얘는 이제 제가 연말에 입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좀 위에 상하의로 이제 셋업처럼 입을 수 있게 나왔더라고요. 상의도 샀는데 두 개 같이 입은 것도 예쁜데 그냥 얘는 다른 니트나 다른 거랑 입고 그 상의는 또 다른 팬츠랑 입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골드가 쭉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진짜 그 연말 느낌도 나고 너무 반짝반짝하고 너무 과하지는 않아가지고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통굽에 부츠 같은 거 신어줄 것 같은데 좀 힐로 된 슈즈 신어주면은 되게 여성스럽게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안감이 실키한 그런 재질이 아니라 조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좋고 이렇게 신축성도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더라고요. 얘는 이제 이런 자켓 모양인데 아우터로 안 입고 이제 상의로 안에 입고 이 위로 이제 코트를 입어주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얘도 이 치마에 있는 안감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좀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똑딱이로 여닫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살짝 라인이 들어가고 한 엉덩이 가려지는 정도의 기장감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이 스커트를 매치를 했어요. 이것도 진짜 잘 산 것 같은 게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뻐요. 그냥 이렇게 보면은 스커트인데 이게 입으면 이렇게 살짝 벌려져요.
그러면서 이 안에 바지가 살짝씩 보이는 게 그게 정말 예뻤고 이 뒤에는 완전 딱 팬츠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이런 상의랑도 잘 어울리고 약간 그냥 캐주얼한 상의랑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 이게 <laughs> 이렇게 봤을 때는 뭔가 되게 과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또 막상 입으면 되게 예쁜 거예요. 그냥 좀 연말에 좀 꾸며야 되는 날이라던가 뭔가 행사 있거나 이럴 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뭔가 입은 모습이 그 실루엣이나 이런 게 되게 예쁘지 않아요? 약간 여기 어깨가 딱 잡혀 있어가지고 되게 딱 직각 어깨 만들어주는데 또 그게 너무 과하지는 않고 그리고 이게 모델분은 완전 원피스처럼 입으셨더라고요. 그렇게 입기는 너무 짧아가지고 이런 팬츠 입고 이거를 다 내려서 입던지 밑에는 좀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이거를 좀 위로 올려주면은 내려가지는 않더라고요. 위에 허리에서 이렇게 걸쳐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살짝 상의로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대반전은 요 뒤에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좀 너무 노출이 심한 것 같다 하면은 안에 그냥 폴라티 검은 색깔 티셔츠 입고 이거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탑 입고 입으셔도 되고 뭔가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져서 그런지 레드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화이트랑 블랙 뭐 이렇게 컬러가 좀 있었는데 이런 강렬한 레드로 <laughs> 구입을 해봤어요. 약간 화이트에다가 짧은 스커트 입고 그 밑으로 이제 양말 신고 로퍼 신으면은 좀 핀터레스트처럼 그런 감성으로 입을 수도 있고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레드로 산 걸 <laughs> 후회하고 있는데 또 이 컬러도 또 입으면 또 이쁘더라고요. 이런 게 또 연말룩하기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딱 연말에 모임이나 이런 데 가서 입기 좋을 것 같고 얘는 이제 여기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쫙 주름 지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팔을 올리기가 되게 힘들다. 여기가 밴딩이 되어 있어가지고 막 올릴 수는 있는데 올리면은 얘네가 다 올라간다. <laughs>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어차피 자주 입을 옷은 아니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게 조금 불편하다. 그치만 예쁘고 <laughs> 좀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고 그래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기장도 너무 짧지 않아가지고 그 같이 입은 스커트 벨트까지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딱 입어주면 예뻤어요. 그 아동 제품을 좀 수시로 <laughs> 들어가면서 보는 스타일인데 되게 연말룩 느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옷으로 나온 게 원피스 같은 것도 예쁜 게 많았고 근데 좀 제가 입을 수 있을 만한 좀 꾸안꾸로 입고 싶어서 그렇게 입을 수 있을 만한 건 이 스커트인 것 같아서 어, 이거를 좀 박시한 니트랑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laughs> 이런 큐빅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꽃도 있고 얘는 이제 검은 색깔 스타킹도 잘 어울리는데 그냥 그레이 컬러나 좀 화이트인데 비치는 그런 스커, 스타킹 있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얘를 다 보이게 입는 것보다 얘가 그냥 살짝 보이게끔 큰 니트 이런 거랑 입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런 그냥 약간은 짤막한 니트랑 입는다 하면은 그럴 때는 이제 그 위로 박시한 자켓을 입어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좀 포인트는 돼주는데 또 너무 과하지는 않게 입을 수 있어서 딱 진짜 꾸안꾸인데 조금 그래도 살짝은 꾸며야 되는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입기 좋은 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귀엽게 입을 수 있고 얘가 여기 허리가 밴딩이어가지고 이렇게 잘 늘어나서 좀 위에 니트로 입으면 어차피 허리가 안 보이니까 그래서 좀 짧게 입고 싶다 하면 조금 올려 입고 좀 내려 입고 싶다 하면은 조금 골반까지 <laughs> 내려가지고 기장을 살짝 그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원피스를 구입을 했습니다. 얘도 완전 강렬하죠? <laughs> 얘는 여기 앞에 가운데 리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되게 귀여운 느낌이고 저는 얘를 단독으로는 못 입을 것 같고 이 위에다가 검은 색깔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 입고 그 위로 이제 자켓 입어주려고 구입을 했어요. 약간 스커트처럼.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그런 약간 옐로우 컬러의 니트밖에 없어가지고 박시한 게 그걸로 코디를 했는데 좀 루즈한 블랙 가디건이나 좀 터틀넥으로 폴라 이렇게 두꺼운 폴라티 있잖아요. 박시한 거 그런 거 입고 그 안에다가 이거 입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신발은 부츠 신거나 로퍼에 양말 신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완전 실키한데 그 엄청 얇은 그 여름 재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두꺼운 가디건하고 니트 이런 거하고 입고 그 위로 이제 또 아우터 이렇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 가을이나 봄에는 이제 요거 입고 자켓 같은 거 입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번에 자라에서 구입한 것들 쭉 모으는데 아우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보니까 아우터 haul에서 이미 보여드렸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빼고 이제 상하의 뭐 부츠 이런 거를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